내일부터는 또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이번 주 수익을 책임져줄 학생들 하나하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나인원 쌤과 함께 또 벌써 또 옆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종목 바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쌤, 앞서 우리 사실 멘토의 시선에서는 데이 트레이딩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주셔서 우리 학생에 대한 궁금증들이 좀 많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어떤 종목인지 가격 전략까지 알차게 꾸려주시죠.
자, 일단 앞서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시장 상황을 어떻게 보세요? 좋은가요? 나쁜가요? Good bad로 하면.
시장은 사실 좀 어렵죠, 개인 입장에선.
아무래도 방송 프로그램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종목이 여러분께 소개가 돼야 되는 부분들이 큽니다. 그런데 그 부분들 앞서서 시장의 어떤 지금 현재 상황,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투를 내가 어떤 것들을 선택을 해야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한 또 고민을 함께 하시면서 이 채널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타 채널 어느 곳에서든 마찬가지로 단지 종목만 보시고 그에 따른 무분별한 어떤 획일화된 생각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에 따른 대응 전략 반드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것을 꼭 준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 일진머티리얼즈라는 종목입니다. 사실 보면은 차트상으로 놓고 보게 된다면 고점권에 있고 어찌 본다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아마도 최근에 2차 전지 관련 섹터의 움직임, L&F를 주축으로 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든지 장중에 순간적인 급등락을 보여준 여타 종목군들, 실질적으로 음극재, 양극재, 그리고 동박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다양한 분야에, 즉 2차 전지 배터리를 생산할 때 필요한 모든 관련 종목군들이 일시적으로나마 또는 큰 추세로나마 강한 시세를 보여줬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과정 중에 있어서 어찌 본다라면은 2차 전지 내에서도 다양한 어떤 소재라든지 부품, 화학물 이런 것들이 순환매적으로 계속적인 어떤 급등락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상당히 좀 피곤한 시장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서 어찌 본다라면은 바닥권 내에서 정말 어디가 끝일지 모르는 종목의 바닥을 찾겠다라고 매매하는 것보다 차라리 어찌 본다라면 시장 대비 강한 종목, 시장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버텨주는 종목, 그리고 수급이 뒷받침되는 종목 위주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좀 더 낫지 않겠는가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일진머티리얼즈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셔 생각합니다. 일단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2차 전지 섹터 내 다양한 종목군들이 동일한 가격대에서 동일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시가총액 규모가 작은 종목은 장중에 5%, 10% 이상 급등하고 급락하는 경우는 있겠으나 시가총액 규모가 최소 5천억 원 이상인 종목은 그 나름의 추세를 형성하고 있거나 눌림 또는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 그 과정 중에 있어서도 외국인과 기관이 철저히 수급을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동종목은 역시 마찬가지로 79,000원대 어찌 본다면 상당히 오랜 시간 겪어왔었던 신고가 부근 내에서의 공방을 좀 벌여주다가 돌파를 해낸 이후에 어찌 본다면 해당 가격 79,000원을 이탈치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추정치이긴 하지만 HTS 내에서 여러분들이 해당 종목의 실제 기간 또는 외국인의 평단가를 유추하시거나 찾으시는 경우는 있는데 그와는 상관없이 종목별 흐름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 관계상 좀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79,000원대 가격을 이탈치 않는다라면 해당 종목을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해당 평단가로 세팅을 하시면서 관심 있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 손절가는 79,000원, 지금 현재 가격 대비 마이너스 4.59%입니다. 즉 비중 조절을 통해서 내 계좌의 평단가는 79,000원에 맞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 목표가는 신고가 갱신 이후에 추가적 상승이라든지 수급이 뒷받침된다면 9만 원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진머티리얼즈 학생 마지막 주간 가져가게 됩니다. 가격 전략 챙겨주셨으니까 함께 메모해 놓으시고 관심 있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얼른 다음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신쌤 반의 학생 또 만나볼 텐데요. 자, 야신쌤, 그래서 우리는 또 어떤 종목을 보면 좋을지 바로 한번 공개해볼까요?
네. 네, 핫한 종목에는 뭐 두말 필요 없죠. 자, 오늘의 공개 종목은 컴투스.
오.
자, 컴투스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게임빌의 자회사고요. 지금 자본이 아마 1조 원대 좀 넘고 시총도 아마 그 정도 비슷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 상반기에 기대치보다는 좀 못한 수익이다라는 그 전망 때문에 지금 자, 컴투스도 <laughs> 비슷한 지금 차트의 모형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실적으로 가기 때문에 자, 3분기, 4분기 실적 기대치가 높고요. 그래서 목표가 우선 14만 원으로 제가 설정드렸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10만 5천 원으로 설정하고, 자, 게임빌과 웹젠 그리고 컴투스 삼총사로 자, 바이오 종목과 함께 자, 게임주를 한번 밀어붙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또 야자 시간에 자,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자, 이 혼란스러운 시장에서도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누적 수익, 자, 안정된 투자가 여러분의 성공의 길입니다. 먼 곳에 있지 않아요. 자, 야신과 잠시 후에 본격적인 전략 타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야신쌤 종목은 컴투스였고요. 역시 가격 전략 잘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고 추가적으로 오늘 무방에서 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0시 잠시 뒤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포털 검색창에 여의도 주식왕 검색 한번 해주시고요. 링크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바로 방송 입장 버튼 보이실 겁니다. 들어오셔서 아래로 쭉 내려가 보시면 방송 입장 버튼 있으니까요. 클릭하시고 야신쌤과 함께 또 내일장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또 좋은 종목들까지 알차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송 끝난 뒤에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우리 두 쌤과 함께 노란톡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샵 0988번으로 두 분의 이름 남겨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역시 QR코드 잊지 말고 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출연하지 않으시는 쌤들의 종목이 잠시 뒤에 마지막에 공개됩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